자, 리의 travel story, 여행 이야기. 내가이다, 리다. 내가, 어? 못 썼지, 이거? 현재 완료의 진행형이네. 그게 무슨 의미지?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글을 쓰고 있고 현재도 진행 중이다. 이해되죠? 오케이. 여행 블로그를 써오고 있습니다. Since 뭐뭐 이래로, 열여덟 살 이래로. 자, 내가 go place, to가 빠지니까 좀 이상해 보이지만 이곳저곳을 다닌다라는 표현입니다. 알아두시고. 자, 그리고 share, 공유한다. 나의 경험을, share는 with랑 같이 쓰죠. 나의 독자들과. Must visit, 반드시 가봐야 할 시장. 전 세계에 있는. 자, 동명사 주어를 썼어요. 방문하는 것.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입니다. 마켓에 에스가 붙어 있다고 마켓 이걸 보고 수일치하는 게 아니죠. 그지? 자, 시장을 방문하는 것이 다 좋은 방법이다. 배우는. 뭘 배우는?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할까? 좋은, 배우는 좋은 방법이다. 배울 좋은 방법. 배우기 위한 상관없습니다. 형용사적 용법을 보겠습니다. 문화에 관해서, 한 나라의 문화에 관해서. 자, 시장이다, 장소다. 여기서 where이 맞습니다. 아까 스크립트에서는 that이었잖아, which고. Where이면 어떤 말이 나와야 된다고? 완벽한 문장이 나와야 한다 그랬어. 완벽한 문장에 대한 정의 알죠? 일 형식부터 오 형식이라 그랬고 동사가 수동태로 생긴 게 완벽한 문장이야. 그럼 뒤에 가보면 얘가 주어, 얘가 동사, 얘가 목적어네. 완벽하잖아요. 그래서 where 쓴 겁니다. 자, 앞에 장소니까 다르게 바꿨으면 in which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. 또는 어떻게 which, in을 뒤로 보낼 수도 있으니까 which in 이렇게도 바꿨을 수 있는 겁니다. 이해되지? 자, 병렬 나온다. 네가 사람을 만나고 역사를 배우고 그리고 맛볼 수 있는 지역 음식을. 그러니까 여기에 만약에 in이 들어가 있다. 그러면 앞에 뭐가 돼야 돼? Which가 돼야 된다 이 소리죠. 이해되지? 오케이. 내가 wonder 궁금하다. That은 안 된다 그랬습니다. 있는지. Any가 긍정문에 쓸 수 있다 그랬어요. 못 쓰는 건 아닙니다. 어떤이라고 할 때는 어떤 더 좋은 방법이 있는지 궁금하다. 발견할 또 다른 문화를. 이해되지? Another 다음에는 단수명사 기억나죠? 여기에다가 other 쓰면 안 돼요. Other를 쓰게 되면 뒤에 뭐 나와야 돼? 복수명사라 그랬습니다.
뭐 암기할 건 아니잖아. on, on이 있냐 없냐도 따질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그죠? 자, 넘어가서 튀르키예의 그랜드 바자라는 시장이 있나 봅니다. 여기 터키로 해놨는데 튀르키예가 이다. 나라다. Where이면 완벽한 문장? 주어, 동사, 목적어 이렇게 있네. 동양과 서양이 만나는 완벽하죠. Country니까 당연히 in country일 거 아니야, 그지? 그래서 in which로 바꿨을 수 있는 겁니다. 다르게 쓰고 싶으면 which 써놓고 나서 뒤에다가 in 갖다 붙이면 돼요. 요 뒤에 자리에다가. 이해되지? 오케이. 뭐 여기까지 나올까? 그냥 학교 시험에서는 이것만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. 관계 부사가 뭐랑 같다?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와 같다. 요 정도까지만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. 자, so 그래서 자, 터키가 갖고 있습니다. 오랜 전통을 갖고 있습니다. Trade, 무역, 동서양의 만남이라 그랬으니까. 터키가 이다. Natural place, 자연스러운 장소입니다. 큰 시장이 생기기에. 어떤 시장이냐? 그랜드 바자라는. 자, 그 시장이 건설된 거니까 당연히 수동태. 과거형이죠. 천사백오십오 년 이스탄불에서. 자, back then, 그때로 돌아가면 그 시장이 갖고 있었는데 그때 당시 과거에는 두 개의 큰 건물이 있었다네. 지금은 아닌 거겠지. 또 사람들이 거래했습니다. 굿즈, 상품을. 천이나 gold네요. 옷이라고 하지 말고 여기선 천이라고 해야 되지. Clothes가 아니니까. 그죠? 그때 당시 비단이었겠지. 실크 뭐 이런 거. 그지? 오늘날 그랜드 바자가 있는데 훨씬 더 큽니다. 그리고 이 그랜드 바자가 있는데 더 플러스 최상급이네. 가장 큰 covered, 덮여진 시장이다. 그럼 뭐로 덮였겠어? 뭐 지붕 같은 게 생겼겠지. 이해되죠? 오케이. Covered. 시장이 뭘 덮을 수는 없잖아. 오케이. 자, 이 바자르가 갖고 있는데 어? 거리가 육십사 개나 있답니다. 상점이 사천 개 이상입니다. 하나의 지붕 아래에서. 그래서 covered가 나온 거구나. 이해되지? 그 시장이 끌어당기는데 이십오만 명. 이천 인구수가 한 이십오만 되죠. 매일 이십, 이천 인구수 이만큼이 왔다 갔다 한다는 겁니다. 네가 살 수 있다. 거의 any가 맞아요. 어떤 상상할 수 있는 물건이면 다 살 수 있다. 그래서 이렇게 써놓은 겁니다. Some이면 일부잖아. 말이 안 되겠지, 그지? 거의 모든 걸 다 살 수 있는 거니까. 그치? Every의 개념이죠.
Ask 물어봐라. 사형식 동사. 샵 주인에게 뭐뭐인지 아닌지. 아까 ask 얘기했어. Ask도 that을 쓰면 안 됩니다. 묻다라고 할 때는. 물론 that을 쓸 때가 있어. 요청하다라고 할 땐 쓰는데 묻다라고 할 땐 못 쓴다 그랬습니다. 자, 그들이 carry 가지고 있는지, sell 팔, 파는지, 나자르 어쩌고 저쩌고라는 전통적인 튀르키예의 터키의 심볼, 상징물. 아, 좋은 행운을 가져다주는 부적 이 정도라고 하면 되나? 이걸 파는지. 또한 만약 너가 원한다면 멋진 nice한 스낵, 스낵, 맛있는 간식, make sure 다음에 to를 쓰죠. 확실히 try 먹어봐. 로쿰이라는 traditional 터키 캔디를 먹어봐라. 터키 하면 그 아이스크림 아니야? <laughs> 줬다 뺏었다 줬다 뺏었다 그거?